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안녕하세요. 모던 농가입니다.
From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아름다운 계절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정원을 즐기기 딱 좋은 계절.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바람이 주인공이 되는 가을.
What's it dreaming of? I wonder.
오빠 라면 더 큰 거 봐?
바람이 불어 나뭇잎이 날리고 이 아름다운 광경을 나와 같은 시간 남편과 함께 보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 설레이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clouds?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lights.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맨날 보는 풍경이지만 계절에 따라, 날씨에 따라, 시간에 따라, 기분에 따라 이 풍경이 달라지니 이 정원에서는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요즘엔 올해부터 새로 만들고 있는 이 코티지 가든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Until winter comes.
과일나무와 초화류가 조화된 형태인 코티지 가든.
Until winter comes. It really makes me wonder.
사과나무와 매실나무, 그 아래를 봄부터 지난 여름까지 다양한 초화류들을 심어주었어요.
Yeah, it makes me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다른 화단에서 넘쳐나는 새싹들을 옮겨주고 커진 식물들을 분주하여 옮겨 심어주었죠.
Ooh, I wonder.
남편도 지금 이 공간에서 설치 작업을 하고 있어요. 며칠 전 남편이 퇴근 후 땅을 파고 기초를 묻어두었어요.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제가 남편에게 남겨진 땅에 와이너리 감성의 포도넝쿨 파고라를 만들자고 제안했거든요. 며칠간 유튜브로 아시바파이프 제작 방법을 공부해서 재료를 사다 나르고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뭐가 안 돼요?
이 공간에 포도넝쿨을 올려서 달콤한 포도도 수확하고 덤으로 앉을 그늘까지 만들어지면 이 코티지 가든에 더 머물면서 정원을 즐기게 되겠죠.
Yeah, it makes me wonder. Ooh, it makes me wonder.
너무 높게 들지 말고 다시 떨어지면 또 다치니까. 거기 끼울 수 있어? 좀 클라이밍도 높이 올라가면 되는데. 그 드라이버 저 뭐야?
이곳에 앉아서 앞을 바라보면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난 재료를 아끼지 않아.
이거 어디 뭐 엑스포 이런 데 갖다 놔도 끄떡없겠다.
그렇지.
그렇죠. 이건 다 어떻게 어디서 알아서 이런 걸 하는 남편이 제법 전문가가 만든 것처럼 꽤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었는데 그늘막을 설치하니 갑자기 감성 파괴된 파고라가 되었어요.
멋지다.
여보,
응.
기능에 엄청 충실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제 디자인을 잘 고려해야지.
어?
이제 디자인을
디자인이 먼저 아니야?
잘할 수 있어. 믿어봐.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를? 그래서 아시바파이프 프레임에 방부목을 덧대어 이 센 느낌을 감춰주기로 했어요. 포도넝쿨이 파고라를 뒤덮기 시작해서 그늘막을 걷어주면 예뻐질 것 같습니다.
이제 놔도 돼. 뭐?
이렇게 하니까 아까는 세차장 같았거든?
응.
지금은 학교쯤 된 것 같아.
껴. 북유럽 아니고.
북유럽은 아직 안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코티지 가든을 둘러봅니다. 한 해 한 해 시간이 쌓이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올해는 이게 아쉬웠지, 내년엔 이걸 꼭 해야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름을 지낸 정원을 둘러보며 후회되는 점들, 그래서 내년에는 보완해야 할 점들을 정리해 보았어요. 목수국은 6월에 한 번 더 잘라준다. 초봄에 지난 겨울 정원을 장식했던 목수국은 새순이 자라도록 묵은 가지를 정리해줍니다. 이때 자란 가지들에서 7월 초부터 꽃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때 핀 목수국의 꽃은 뜨거운 여름 많이 타고 말라서 9월이 되면서는 화단을 볼품없게 만들더군요. 올해는 6월 초에 한 번 더 전지를 해주었는데 이때 잘라준 가지에서 8월 말이 되면서 꽃이 피기 시작하여 지금은 화단을 아주 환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왜성 목수국은 라임라이트에 비해서 꽃들이 더 많이 탔는데 내년엔 이 왜성 목수국들을 모두 6월에 전지해 주려고 합니다. 곰팡이병이 잘 생기는 삼색조팝, 황금조팝은 꽃이 지면 한 번 더 잘라준다. 여름이 지나며 삼색조팝, 황금조팝의 잎이 이렇게 변색되고 얼룩이 졌어요. 잎이 한여름 강한 햇볕에 탔다고 생각했는데 자료들을 찾아보니 이렇게 통풍이 부족한 곳에서 생기는 곰팡이 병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여름에 진 꽃들만 정리하는 정도로 잘라주었는데 내년 여름부터는 통풍이 부족한 곳에서는 더 강하게 잘라주려고 합니다. 쓰러짐이 심한 그라스는 장마 전에 한 번 더 잘라준다. 그라스 중에도 위로 곧게 잘 자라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쓰러짐이 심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모닝라이트와 그린라이트는 수직으로 곧게 뻗어 자라 시원한 느낌을 주는 반면에 흰줄무늬 억새와 파니쿰 등은 쓰러짐이 심해 묶어주기도 하고 지지대를 세워주기도 했었지만 덩치가 크니 역부족입니다. 이럴 땐 장마 전에 바짝 잘라주면 덩치도 많이 커지지 않고 꼿꼿하게 자란다고 하니 내년엔 7월 초쯤에 잘라줘야 하겠습니다.
힘들어하는 나무는 적극적으로 관리해주자. 올 초 건조한 바람으로 거의 죽을 뻔했던 블루아이스. 지난 봄 나무가 죽는 이유라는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그때 저는 마른 나뭇잎들을 다 털어주고 나무에 영양제 주사를 놔주었어요. 나무 기둥에 구멍을 내는 것이 떨리기는 했지만 거의 죽어가던 나무였기 때문에 밑져야 본전 심정으로 수목주사를 놔주었는데요. 다행히 장마를 지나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새로운 잎도 많이 달아주었고요. 이식 전후 뿌리 활착이나 냉해, 가뭄 피해, 병해충으로 약해진 상태에 이렇게 수목 주사를 놔주면 좋다고 해서 겨울이 오기 전 올봄 새로 심은 산딸나무에게 영양제를 놔주려고 합니다. 마른 장마에 대비하자. 장마 전에 주변 나무 농장에서 복자기 나무를 세 그루 사다가 심었습니다. 이식 후 물관리를 쉽게 해볼 요량으로 장마 전에 옮겨 심은 거죠. 하지만 올여름 장마에는 비가 거의 오지 않았고 뜨거운 날씨가 이어져 물을 준다고 열심히 줬지만 결국 나무는 죽고 말았습니다. 예전에 온실 배롱나무도 말라서 죽인 후 다음 나무를 심을 때 뿌리 근처에 관을 같이 묻어주었어요. 주변 공원을 산책하며 생각한 방법이었는데요. 뿌리로 손실 없이 물을 직접 공급할 수 있어서 나무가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복자기 나무를 옮겨 심으면서 이렇게 파이프를 같이 묻었다면 마른 장마에도 관수가 용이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나무나 꽃들이 힘들어하는 걸 예민하게 바라보고 바로바로 응대해주지 못하는 부족하고 실수투성인 정원지기에 비해 내 정원은 힘든 계절을 참으로 고맙게도 잘 이겨냈네요. 올가을 기특한 정원을 바라보며 좋은 계절 즐겁게 가드닝 해야겠습니다.